네, 이번 시간에는 어, 신경언어장애 우뇌 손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뇌 손상은 전반적으로 우리 어, 외상성 뇌손상하고 조금 비슷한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우반구 손상을 이해하기 전에 먼저 우반구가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우반구는 선택적 주의 집중이나 지속적인 주의력을 담당하고요. 수 개념이라든지 공간적인 정보 인식, 그래서 우반구가 발달하면 뭐 주차를 잘한다, 또는 공간적 구성이 좋으니까 그림을 잘 그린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얼굴 인식이라든지 정서적 경험과 표출, 표현하는 거, 그 다음에 담화의 이해와 산출하는 능력, 그리고 대화에서 복잡한 추론 등을 이제 담당하고 있습니다. 구어에서는 운율적인 측면에 대한 이해나 이런 표현을 하고요. 의사소통의 화용적인 어, 그런 부분에서는 대화를 주고받고 주제를 유지하는 그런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시공간 처리에 관여하고 있고요. 예술이라든지 창조적 능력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어에서는 이 부차적 언어, 비언어적 요소를 담당하는데 우리가 뭐 초분절적 요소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억양이라든지 강세, 속도, 뭐 쉼, 리듬 이런 것들이 우반구에서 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우뇌 손상은 어, Right Hemisphere Brain Damage라고 해서 알에이치디라고 약자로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우뇌 손상은 우뇌는 어, 언어에 대한 비우세 방구입니다. 좌뇌가 우세 방구죠. 그래서 비우세 방구인 우뇌의 손상을 입은 후에 지각이라든지 인지, 언어적으로 문제가 발생한 경우를 일컫습니다. 언어적 손상이 있지만 어, 실어증과는 좀 다른 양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언어 외적 손상으로 어, 주의력 결핍이라든지 특히 좌측 무시하는 무시증, 정서 운율 장애, 담화 능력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 외적 손상인 요 네 가지의 문제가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기도 하죠. 말이 과도하고 좀 장황하고 반복적일 수 있고요. 다시 말하기나 설명하기 과제에서 뚜렷한 문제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용적인 측면에서 주제를 벗어나는 이야기를 하거나 추상적이거나 함축적인 요소에 둔감합니다. 예를 들면 뭐 고사리 같은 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좀 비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사리와 손은 다른데 왜 고사리 같은 손이라고 할까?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어, 이해하는데 둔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에 따라서 우리가 조금 흥분하면 빨리 말한다거나 화가 나면 강도가 커진다거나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억양 변화가 없는 짧은 발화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어, 자기에 대한 질병, 그래서 어, 자기가 어떤 우뇌 손상으로 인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걸 이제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어떤 장애가 있는지 살펴보면 이제 행동 및 인지적 장애에서 특히 주의력 결핍 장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나 비언어 자극에 대해서 과제를 집중해서 수행하는 능력이 떨어지고요. 어, 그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몇 가지 용어들이 나오는데요. 각성, 경계, 지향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각성이라는 거는 반응을 위한 생리적이고 행동적인 준비라고 해서 각성 상태라고 하죠. 어떤 반응에 이제 어, 대응할 준비를 갖추고 있는 걸 각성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각성 상태가 아닌 걸 뭐 혼수 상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각성 상태는 우리 수업 시간에 뭐 교수님 말이나 우리 발표자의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집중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죠. 경계는 자극에 대한 지속적인 민감성입니다. 우리가 수업을 들을 때 뭐 이십 분, 삼십 분 또는 세 시간까지 들을 수 있는데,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제 자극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게 경계라고 보면 됩니다. 지향성입니다. 자극을 향한 주의의 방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끄러운 장소에서도 여러 사람의 얘기를 하다 보면 내가 듣고 싶은 사람의 말을 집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지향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어, 내가 수업 시간에 다른 과제를 하고 있다가도 만약에 교수님이 어, 이건 시험에 나옵니다 라는 얘기를 했다. 이렇게 하면 방금 주의를 돌려서 이거는 메모를 해야겠다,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또 지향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본 개념을 가지고 주의력을 설명하는데, 이때 지속적 주의력은 시간이 지나도 주의를 유지하는 것, 그러니까 지속해서 어, 주의를 기울이는 거죠. 그 다음에 선택 주의력은 경쟁적이거나 방해하는 자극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주의력을 유지하는 겁니다. 노래를 듣다 들으면서도 노래가 카페에서 흘러나오지만 내가 공부에 집중한다거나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교대 주의력은 과제 요구의 변화나 의도의 변화에 맞춰서 어, 다른 A 자극을 하다가도 B 자극으로 바로 올리는 거. 전화를 받으면서 운전을 하다가 운전을 또 중심하고 뭐 받아 한다. 뭐 이런 것들도 교대 주의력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전화하면서 이제 운전하는 거는 분할 주의력이죠. 동시에 하나 이상 활동하는 거. 근데 교대 주의력은 저, 운전하면서 전화 동시에 하는 게 아니라, 아, 운전하고 이제 전화가 오면, 아, 뭐 차를 세워서 전화를 받고 다시 운전을 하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무시증이 있습니다. 편측 시공간 무시를 하는데 주로 좌측 무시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쓰인 자료를 오른쪽 부분만 읽게 됩니다. 요거는 보통 한 삼 개월 후에 칠십오 퍼센트 회복하는 경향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대표적으로 이런 그림 자료를 가지고 검사를 해보면 어, 좌측을 무시하니까 우측에만 반응 옵니다. 그래서 지우기 검사, 아마 작은 별을 지워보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이 사람이 이 왼쪽으로 좌측으로도 별이, 작은 별이 많을 텐데 무시하고 우측에 있는 이런 작은 별만 이렇게 지운다거나, 선 이등분 했을 때 좌측이 없다고 생각하고 어, 딱 선을 이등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쓰기도 좌측을 무시하고 우측에만 집중해서 쓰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질병 인식 불능, 그래서 본인이 어떠한 문제가 있는 거에 대해서 뭐 별로 부정, 부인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구성장애라고 해서 뭐 일단 삼 차원적인 도형을 구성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처럼 도형을 그리는 데 있어서 이렇게 제대로 못 그린다거나 이런 부분이 있어서 우리가 알에이치디 평가할 때 이런 어, 삼 차원 도형 그리기, 따라 그리기 이런 것들도 많이 하죠. 그 다음에 지리 지남력 장애가 있어서 자신이 현재 어디에 있는지 갑자기 물어보면 여기 학교인지 이렇게 대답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생 가능 기억 착오라고 얘기를 해서 사람이나 장소 등의 복사판이 있다고 어, 뭐 믿는 그런 현상인데, 뭐 마치 매트릭스 영화처럼, 그죠? 뭐 가상 세계와 현실 세계가 공존하는 것 같은 그런 착각, 착오, 이례적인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시지각 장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 사물을 일반적이진 않은 방향, 왜곡된 형태로 그리며 알아보기 힘들어합니다. 또는 여러 가지 사물이 겹쳐 있을 때 변별이 어려운데, 그래서 시지각 검사를 오른쪽 그림처럼 합니다. 여러 가지 겹쳐 있으니까 여기서 옷걸이나 안경, 칼이 있는 걸 알고 있는지, 이런 선의 방해 자극을 무시하고 비행기가 있는 걸 아는지, 요렇게 자전거가 있는지 아는 그런 것들이 어, 시각, 시지각 장애를 평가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얼굴 인식 장애가 있습니다. 친숙한 사람을 알아보기 어, 힘들어한다. 그래서 성별이라든지 젊고 늙고 사람, 동물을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까지 심한 경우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의 인식과 표현이 좀 둔화되는데요. 얼굴 표정, 그래서 우리가 화난 표정인지 기쁜 표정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식별하는 게 어렵고, 운율 등의 감정적 오조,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이 화가 나서 흥분해서 얘기를 하는데도 전혀 그걸 인식하지 못한다거나 그런 형태가 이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에서는요, 정서 및 운율 장애가 발생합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얼굴 표정이 의미하는 그런 감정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표현하는 것, 이해하는 것 자체가 어려울 수 있고요. 좀 발화 속도가 느리고 어, 운율이 없는 로봇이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좀 안녕하세요, 저는 박기준입니다, 만나 뭐 이렇게 쭉 하는 그런 것들의 형태가 나타납니다. 구 또는 문장에서 강세가 감소하는 현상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억양이 제한되어서 문장 끝, 질문의 끝을 올린다거나 내린다거나 이런 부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나라 말에서는 이렇게 문장 끝을 막 올려서 꼭 이렇게 의문문을 하지 않으니까 좀 덜 하긴 한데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발화 내용 및 조직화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과도하고 좀 장황하고요. 그 다음 반복적인 발을, 똑같은 말을 계속하는 거. 그 다음에 다시 말하기 또는 설명하기 과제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비효율적인 발화를 보여주고요. 주제에 벗어난 발화를 많이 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또 특히 담화와 대화 이해에서 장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에서 함축적 의미 파악하기가 어렵고 앞서 예를 든 것처럼 비유나 은유, 관용적 표현을 문자 그대로 의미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오늘 교수님 저기압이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기압이다라는 내용은 기분이 안 좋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교수님 기분과 저기압 밖에 비가 올 것 같은 거 어떤 관계지 이렇게 해석하는 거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화용 장애가 있기 때문에 turn taking이 어렵고요. 아이 컨택 마찬가지로 주제 유지가 어렵습니다. 어, 사회적 관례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대방 말을 들어줄 땐 들어줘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부적절하게 끼어들면 안 되는데 그런 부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휘 의미 장애가 있을 수 있어요. 단어 간 의미적 관계 파악이 어려울 수 있고, 하지만 대면 단순하게 이름을 보여주고 그림을 보여주고 이름을 대는 거에서는 큰 문제가 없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소통 장애에 이런 것들은 좀 중요한 사항이니까 좀 잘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어, 알에이치디를 평가하는 것은 보통 어, 비표준화된 프로토콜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각 탐색과 시각적 부주의, 그래서 좌측 무시, 시공간 능력을 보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일상생활 기술에 대한 활동, 계산해보고 읽고 또 따라 그리는 것들, 그 다음에 감각운동 통합, 촉각, 신체 중앙에 대한 판단, 손의 민첩성, 시각적 통합, 뭐 여러 가지 뭐 시각 그림 완성하기나 뭐 기하학 도형 그리기겠죠. 그 다음에 고차인지 지각 기능이라서 지능 검사나 언어성, 비언어성 지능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언어적, 인지적 유연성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유추하기, 청각적 이해력, 생성 이름대기, 논리적 기억력 이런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정서에 대한 어, 이해, 우울, 기분 평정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어, 알에이치 중재에서는 이제 운율 장애는 모방 치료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치료사가 목표 문장에 감정을 실어서 문장을 읽고 환자가 그걸 모방해서 하는 치료. 그 다음에 인지 언어 치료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많이 하는 거는 감정 카드를 사용해서 감정 읽는 거죠. 감정 카드라는 것은 뭐 우울해하는 감정 또는 뭐 행복해하는 감정 이런 것들 보신 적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화용장애는 비디오 테이프 피드백이라고 교재에 나오지만 흔히 우리가 이제 이렇게 영상 찍듯이 핸드폰으로 영상 찍는 게 워낙 쉬워졌으니까 어떤 과업을 하면서 영상을 찍고 돌려보면서 어떤 부분에서 대화의 순서가 안 됐고 주제에 벗어났고 불필요한 끼어들기가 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신문 또는 잡지에서 주제 찾는 거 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읽기 장애는 좌측 무시가 있으니까 어, 책을 왼쪽부터 끝까지 읽는 그런 여러 가지 읽기 기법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어, 마지막으로 인지적 중재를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인지적은 우리가 주의력은 지속주의력, 선택주의력, 교대주의력, 분할주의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지속해서 주의할 수 있는지 이제 여러 가지 과제를 할 수 있고요. 선택주의력은 경쟁 자극에서 목표하는 자극을 선택해서 어, 집중할 수 있는가. 교대주의력은 두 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분할 주의력 앞에 설명한 것처럼 이런 인지적인 치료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외상성 뇌손상하고 이제 우뇌 손상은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어떤 점이 공통적인 부분이 있고 어떤 점이 조금 차이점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말 실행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